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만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새 유튜브를 안 해가지고 유튜브를 제가 멈춘 줄 알았죠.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한동안 너무 바빴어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았거든. 그 중에 하나, 제 애마가 하나 생겼습니다. 짜잔, 범타렉스, 까만 스타렉스, 범타렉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 녀석을 앞으로 튜닝을 해볼 계획이요. 이 차를 왜 샀냐? 또 스토리가 있습니다. 제가 한동안 유튜브를 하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바빴던 이유 중에 하나가 타이어 테스트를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게 왔어요. 저기 보이시죠? 여러분, slick 타이어입니다. Slick 타이어. 네. 자, 여러분 아시, 아시죠? 네, 에스피 공일 알로 인제에서 일 분 사십오 초를 마크를 했었죠. 사십오 초 오팔. 과연 이 slick 타이어로 몇 초까지 당겨질 수 있느냐. 서킷 유저들한테는 또 굉장히 좋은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 타이어를 이렇게 여기 바닥에다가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보냈거든요. 살짝 굴려가지고 보냈더니 돌멩이가 이렇게 붙어있네? 이렇게? 보이세요? 돌멩이가 이렇게 붙어있네? 네. 근데 요 놈은 또 안 붙어있네? 종류가 slick 타이어가 하나, 둘, 셋, 네 종류입니다. 네 종류. 자, 이 러버크래프트 업체에서 저한테, 예, 저에게 slick 타이어 타고 죽어라, 테스트를 다 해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있으니까 테스트를 다 해라, 예, 가장 빠른 걸로 테스트를 해서 나, 나한테 알려줘라. 예, 그게 제 일이에요. 제 본업을 해라. 그래서 그냥 slick 타이어 죽어라고 테스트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제가 바빴던 이유, 이 러버크래프트 타이어 회사하고 제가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예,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 러버크래프트 사장님께서 어, 저희 범스와 또 새로운 계약을 하나 또 맺어, 맺어주셨어요. 어, 러버크래프트 타이어와 저희가 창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짜잔! 창고 계약을 맺어서, 예, 러버크래프트 타이어가 미친 듯이 왔어요. 지금 꽉 차 있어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누가 여기서 일하고 있어? 여기서 이 코치가 <laughs> 여기서 이 코치가 지금 타이어 지금 존나 까대기 하고 있어 지금.
말 시키지 마. 존나 힘들어.
<laughs> 여기 범스에서 범스로 오셔도 되고 인터넷으로 이제 디아인에서 주문을 하시면 저희 범스에서 발송이 나갈 거예요. 예. 아, 여러분 유튜브 제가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예, 일해야 돼서 먹고 살아야 돼서 미안해요. 여러분도 타이어 좀 많이 사주십시오. 그래야 범스가 시합도 앞으로 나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좀 더 여유스러워져야지만 유튜브 영상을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제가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십시오.
어, 디아인 대표님, 아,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나도 러브크래프트 에스피 공일알 좀 스폰 좀 해주세요. 맨날 까만 형만 해주지 말고, 어? 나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 나도 나도 좀 타보고 싶어. 어? 나 새 타이어 좀 껴보게. 저 보내줘. 빨리 광고비. <laughs> 타이어 내놔, 내놔.
좀 하나 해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이 기록들이 과연 얼마나 빨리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경기장 가서 뵐게요.